폐차 컨텐츠 나중에 폐차할 때쯤 되면 폐차 컨텐츠 해도 되겠다. 뭔지 알지? 망치로 부시는 거 그거. 그거 할 수 있는 데 있어. 차 가져가면.
아, 그래? 그거 해야겠다. 형님 저거 저희 겁니까?
일단 앞에 갔어, 앞에.
오. <laughs> 와, 씨. 뭐야. 와, 진짜 산 거야? 와, 씨.
야, 저거야?
미쳤다.
개지린다.
<laughs> 와, 씨. 만만이 형 클래스 뭐야?
아니 형 저거 박재범 크루 아니면 못하는 차인데?
아니, 와, 와, 만만업이래. 안녕하세요, 기사님.
기사.
아, 기사님이세요?
아, 진짜로?
아, 오늘 기사님이시구나. 아, 안녕하세요. 아, 만만이 형 팬이신 건가?
아니, 저 BJ 카비형이라고.
BJ세요? 놀래라. 감사합니다.
옷을 입고 왔어.
BJ시구나.
벤츠.
아, 난 또 빠루단인 줄 알았네. 아, 안녕하세요. 형님, 이거 진짜 저희 겁니까?
아, 존나 커 차가.
와, 개쩐다.
와,
아니 클래스 뭔데요 형? 와, 창문 봐.
와.
근데 안 맞아.
아니 마티즈 타다 이거 탄다고?
와.
야, 뭐야?
와, 뭐야?
안에 있어요.
오, 바로 사인해야 돼?
오, 애스턴 마틴 이건 우리 쪽이지? 이거 우리 차 아니야 이건?
오, 바로 사인하는 거 보소. 이야, 보자.
영차 저거.
아.
맞다.
아.
맞다, 이렇게 늦게 왔어.
아, 잠깐만, 늦은 주제 분칠돼 있어.
아, 저 힘도 없어.
나 택시에서 했어.
아, 진짜?
아, 근데 어제 술 먹었지?
저 진짜 술 안 먹었어요.
아, 구라치지 마.
진짜 다 걸고. 저 앵지 언니랑 우리 집에서 짜파구리 먹었어요.
어?
<clears throat> 야, 근데 이거 진짜 좋다.
짜파구리.
와, 아, 이거 진짜 형님, 우리.
일단은 여기 보시다시피 일단은 뭐
와, 잠시만.
야.
진짜 자동차 등록증이라.
네. 네.
야, 만만어.
킹만 역시?
야, 개 지렸다.
와, 씨.
씨 때렸다.
이틀 전에 일단은 일단 계약금 4천만 넣고 그리고 이제 다 합쳐가지고 한 1억 7천만 원짜리예요 이게.
야.
와?
와.
와, 개쩐다.
네. 이제 저희 무엔터가 이제 쓸 거고.
1억 7천?
야. 아, 이거 타고 바로 가면 되는 거예요?
네.
아, 미쳤다. 와,
<laughs> 이거 뭐야?
뭐야.
미쳤다. 일단 안에가 다 돼 있더라고 이게.
아니, 개 소름 돋아.
야, 이거 그거 아니냐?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저거 봐.
우와.
야, 캠핑카야, 여러분들. 와, 미쳤어.
아, 와, 이거 뭐야?
이게 뭐야?
개 넓은데?
이거 존나 넓다.
아, 너무 과분한데, 우리한테?
아니, 와, 이거 뭐야?
안에 질이지.
우리한테 너무 과분한데?
아니, 이거 안에가 개 좋네, 이거?
그치.
그 비행기 제일 비싼 그지?
아, 그러니까.
퍼스트 클래스.
맞네, 보스트네.
이거 셋톱박스도 있는 거 보니까 TV도 있나 보네?
TV랑 그리고 이제 컴퓨터 키보드도 있고 컴퓨터도 있고
어?
와!
뭐 노래랑 냉장고도 있고요.
야, 미쳤다. 냉장고.
아, 이 미친 거 아니야?
예.
그리고 이제 핸드폰 충전기 넣으면 돼요, 안에. 야, 이렇게 넣으면 그냥 충전도 돼요, 그냥.
진짜요? 아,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와, 미친.
예.
이거 충전기야.
우와, 미쳤다.
그리고 이제 넣으면 충전되는 거야.
이렇게 넣으면. 와! 돼? 왜?
충전돼.
되고 있어, 되고 있어.
와, 미쳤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뭐 커피 찬 거, 뜨거운 거.
불었다.
아, 그러면 온도 보관해주는.
온도 보관해주고.
와.
찬 거.
와.
여기 시트 다 있고.
이거 우리 차잖아.
야, 개쩐다.
괜찮네.
아, 우리 차야.
아, 우리 차잖아.
우리 차라니까.
아, 의심하고.
만만호.
존나 의심하는 중.
와. 잠시만.
아, 우리 차. 아, 이렇게 기사님이.
아,
와.
와.
와, 개쩐다.
와, 아, 봐봐.
아니, 안에 또 이거 봐.
와, 여기 보시면은, 여기 운전석 조수석도 하나 더 있고, 예?
오.
이게 2020년식이라서 다 신형이야.
야. 아, 근데 컴퓨터도 할 수 있는 거야, 가면서?
어.
어.
그럼 나 보여줄게.
뭘?
방송, 이거 무엔터 할 때 롤, 나 프로게이머잖아. 롤 실력 보여줄게요. 아, 보여줄게. 원딜 보여줄게.
이거 누가 봐, 야!
아, 강의하면서 갈게요, 차에서.
니 50다리 방송에서 해.
아, 차에서.
오빠가 저 타도 돼요?
가자.
마토 태워야지, 어떻게 해야 돼.
아, 아타 태워야지, 당연히.
와, 근데 저 롤스로이스 레알 개간지난다.
아.
제가
아, 근데 이거, 야, 와, 아, 근데 진짜 비행기 같네.
오, 미쳤다.
아니, 이게 마티즈는 에어컨도 안 나왔었는데. 아, 형님, 이거 냉장고예요?
냉장고.
야, 미쳤다.
안에 이제 뭐 물이랑 이런 거 이제 술 같은 거 같은 맥주 같은 거.
미쳤다.
그리고 앞에 이거 찍으면은 앞에가 이게 색깔 변해.
와.
야, 뭐야?
오오오오.
앞에 기사랑 얘기하는 거.
뭐야?
야, 이거 살짝 설국열차 같네.
색깔.
<laughs> 그러네?
어? 어.
아, 기사님이랑 얘기할 때?
기사님 얘기할 때도
아, 내릴 수 있구나.
야.
내려가.
아!
어.
지리네. 와, 지린다, 이거.
마태야 미안해, 올릴게. 어.
네.
앞에 기사한테 얘기할 때는 이걸로. 형님 잠깐만 이따 출발하죠. 이제 예,
와, 진짜로?
야.
인터폰.
와.
알겠습니다. 바로 가잖아.
와, 뭐야.
야, 카니발이랑 급이 다르네.
쾌적하잖아.
아, 마티즈랑 급 다르지.
아니 다르지. 아이 카니발하고 잠깐 카니발 세대인데 이거.
야.
아이 무엔터 니 클래스가 이 정도지.
와.
야, 아니, 근데 만만이 형이 확실히, 역시.
아, 근데 이런 차는 또 처음 타봐.
확실히 2인자야, 만만이 형이.
또 만만이 형이 이러시니까 또 수장 어깨에 힘들어가지.
그니까.
그럼 네가 좀 든든해야지.
와. 아, 근데 이거 너무 편해요, 여러분들.
아, 진짜 키보드 침대야.
진짜로 비행기 같아.
어디?
미쳤어.
맞아.
자동으로 안 했어요. 자동으로 하면 잡음이 심해가지고.
블라인드구나.
맞아, 맞아. 끼끼.
아.
맞지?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건 수동으로 그냥 했습니다 그냥.
야, 아, 이렇게.
이거는 창문도 있기 때문에. 예.
아, 여기 너무 시원하다.
야.
진짜 에어컨 빡빡해요. 빈부격차 또라이급이야. <laughs> 진짜.
어.
와, 존나 더운데.
야.
아, 선풍기 존나 뜨거운 거 같다가 갑자기 에어컨 하니까 이제 좀
와.
아까 마티즈가 꼬리칸이야, 꼬리칸.
쌀쌀 나네. 아.
지금 여기 살짝 귀족 침대.
그렇지.
와.
설국열차 느낌으로.
여기 설국열차예요.
아, 이거 그래서 컴퓨터도 되고 이러는 거구나.
예, 컴퓨터가 다 됩니다.
아, 마토 잘 있는지 확인 좀 돼요, 형님?
오케이.
예.
마토야.
<laughs> 아니, 마토가 귀엽긴 하다, 여러분들. 인정?
잘 안 보인다, 마토야.
있네, 있네, 잘 있네.
마토가 귀엽.
딱 이런데 샴페인 넣어놓고 여자친구들 태우고 같이 놀러다니면 지리겠다. 인정?
인정, 쌉인정.
그냥 이 안에서
개쌉 인정?
개심인정, 존나 인정.
뭘 해도 누가 뭐라 그래.
딱 클럽 음악 딱 틀어놓고 샴페인 딱 냉장고에 꺼내가지고 바로 여자애들이랑 그냥 병나발 불면서.
맞지, 맞지. 아.
야.
네 봄이 놀러 갈 때도 쓰라고.
진짜요?
아, 그러려고 산 건데.
아유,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그리고 그 오른쪽에 보면은 그 통풍 시트랑 열선 시트가 있어요.
그러네. 여기 있잖아, 이거.
오른쪽에 배치했어요.
하늘색 세 칸에.
와.
하늘색 색깔이나 그럼 엉덩이 시원해져.
개쩌네.
이래야지 봉준아. 이제 클래스가 있는데 봉준아.
아.
와, 만만 형님이 진짜.
아, 그니까, 이게 6인승이면 존나 좋았을 텐데, 4인승이라서 좀 아쉽긴 하네.
그러니까 솔직히 저 벌써 그리워요.
왜?
왜냐면 무엔터가 5명인, 6명인데 마토 없으니까 살짝 아쉬워.
아니.
맞잖아. 근데 저희 5명이잖아. 팩트잖아 이거. 5명인데 하면 없으니까 살짝 아쉽지.
난 쾌적한데?
어? 아, 그래?
나도 한 명이 빠졌으면 좋겠는데.
내가 이상한가 여러분들?
나 오히려 4명 좋은 것 같아.
아, 죄송해요.
아, 이게 맞아. 그 다음에 맨날 여자 게스트를 깜짝 등장으로 저기서 하는 거지.
어.
어?
아우!
어?
택시.
느낌 알지?
개쩐다.
오늘의 게스트는 위.
내리면서 안녕.
안녕. 딱 하면 여자애가 이제 새로운 new face.
아, 형님, 왜 이런 거 저희가 타도 되는 겁니까, 이거?
아, 이게 어색하겠지. 이제 우리 거니까.
진짜 개어색해요.
아, 너무 좋다.
존나 어색하지.
와.
이렇게 살아야지 봉준아 이제.
야, 이게 flex지 진짜.
봉준이도 내 생각에는 평창도로 이사 왔으면 좋겠어.
맞지 맞지 맞지.
이것저것 챙겨주게.
와, 이거를 바로 사서 이렇게 갈 수 있는 건 만만이 형밖에 없다.
아이 무엔터니까.
와.
개십인정.
와, 만만어.
자, 만만 업이다 여러분들.
아니 솔직히 이런 비싼 차도 이런 좋은 차도 혼자 사봤자 의미가 없어요.
와.
같이 타고 가는 게 의미가 있는 거지.
와.
그리고 시청자 맞지.
야,
진짜 리얼 만만업이네.
아, 형님 드디어 조티즈 버리고. <laughs>
그건 맞지.
조티즈 너무하긴 했다.
아 진짜 올 때 고통이었어.
아, 좀 놓아주자 형. 족같아요 솔직히.
존나 고통이었어.
고통 개십인정.
마티즈
위에도 좀 이쁘지 이거.
너무 더워.
그러네.
이게 존나 아이덴티티네.
위에도 이쁘네.
그치?
이거.
와, 뭐야.
와, 아, 이렇게 불도 끌 수 있어?
샴페인 땡겨.
와.
와.
가운데 그것도
아, 감성 미쳤다 여기.
감성 미쳤다.
진짜.
일부러 이제 방송하기 조명이 좋잖아. 화면빨이.
와,
와.
아, 감성. 아, 진짜 만만 형님이 천국만마야 무엔터.
와.
개쩐다 진짜. 우리한테 적토말 주셨네.
와, 이거 스피커였네?
야, 이거 스피커야.
아, 와, 볼륨감 또라이다.
양쪽 스피커야 이거. 여기 스피커 볼륨이 있어서.
와, 이거 스피커였구만.
야, 이거 끄덕끄덕.
몰랐네. 이거 뒤에 이건 뭐야? 이것도 스피커인가 설마? 아닌가? 이건 뭐지?
이거는 에어컨?
아, 에어컨이지.
에어컨. 에어컨.
에어컨이 저렇게 커?
존나, 존나
에어컨이나.
와, 야, 근데 나 저 셋톱박스가 존나 간지가 난다.
바람 존나 나와. 아, 이거 간지난다.
이거 셋톱박스 연결돼 있는 게 TV 바로 된다는 건데.
와, 너무
좋네.
왜냐면 집에서 이걸 아파트 있는 사람들은 이거 못 사.
왜요?
세울 데가 없어.
맞지?
안 들어가. 아파트에 안 들어가.
아, 그러네.
맞지? 안 들어가지.
아파트나 마트에 안 들어가.
아, 근데 딱 형님만 딱 할 수.
우리 집에 이거 주차 못하네.
니네 넌 못 사도 못 사지.
원래 그래서 캠핑카 있는 사람들 진짜 부자인 경우가 많아.
한강에 세워놔.
기본적으로
한강에.
아, 역시.
주택이어야 돼.
아, 이걸 한강에다 세우고?
한강 세워놓고 세워놔서 주차를 주고 유지를 못해 이 차를.
아, 그렇게 하는 거구나.
맞아.
이야.
여기서 이제 뭐 차 마시고 차 놔두고 여기 뭐 햄버거 먹고
와, 개쩐다.
뭐야?
진짜 클래스가 다르네.
기내식 약간 편도 같은 거 먹으면 되겠다.
오, 그러네.
미쳤다, 니.
아니, 뭔가 좀 약간 비행기 같다.
진짜 퍼스트 클래스.
아니, 이건 뭐예요?
진짜 인테리어 또
저거?
그냥 무드등이지.
아, 무드등이에요?
그 껐을 이제 껐을 때 갔을 때 터지는 거지.
아, 그거구나. 아, 진짜 이건 만만하다.
진짜 만만업이다, 만만업
진짜.
이건 리얼 만만업이다.
여러분들.
나는 걱정되는 게 이렇게 1억 7천짜리 샀는데 사용 안 할까봐.
아, 아니야. 사용 많이 하라고 하면 진짜 우리는 너무 좋죠.
사용 안 할까봐야.
이 형이 처음 들어왔을 때 뭐 벤츠 산다 했을 때, 아, 이 새끼.
아, 그치.
아, 이 형 존나 허세 부리네.
개소리지.
아,
아,
개소리지.
이 형 존나 허세 부리네.
만만이 형은 허세 없어.
아, 맞아, 진짜야.
나는 허세 진짜 없어.
한다며, 맞아, 한다며.
아,
오히려 그냥 없는 척하지.
맞아, 맞아.
허세 존나 부리네 이 생각했었는데 그게 아니네.
자차가 마티즈인데 말다 했지.
아, 그치.
예.
경리야.
와, 차 인수했어?
지금 타고 가고 있어. 난리 났어, 봉준이. 바꿔줄게.
아, 사인했어?
아, 형수님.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이제 차가 너무 좋습니다, 진짜로.
아, 내가 그 육성회장으로서 그때 제가 약속한 거는 저는 지키죠.
아, 네, 형수님, 아, 진짜 너무.
아, 형수님.
방송 켰는데 그 도마도가 안 보이네요?
아, 도마도 저, 그 앞에 있습니다. 예.
아, 오긴 왔죠?
예, 오긴 왔어요. 근데 또 늦었네요, 형수.
아, 요즘에 뭐 좀 많이 커서 나간다는 소리가 있어서요.
아, 예,
대신할 사람 물색하고 있거든요.
예. 아, 야, 예, 형, 아, 또 형수님 또 알아주시네. 아, 진짜로.
예, 그러니까 뭐 언제든 말씀만 하세요. 저는
아, 예, 알겠.
예.
얘기하면 또 바로 실행하니까.
아, 당연하죠.
아,
막걸리를 뿌리면 그게 있어.
왜 근데 무슨 뜻이에요, 막걸리 뿌리는 게?
걸 나쁜 걸로 해도 돼.
사고 안 나라고.
아, 진짜?
그래? 여기다가 그 바퀴에다가 뿌리면 사고가 안 난다는 그런 뭐 미신이 있어.
예.
자, 일단 우리 경리한테 고맙고 서포트 해주느라고. 그리고 이제 우리 무엔터가 오늘도 출정식으로서 우리 제1회 또 회식, 그리고 또 우리 무카 오늘 또 오픈카식이니까 오픈식이니까 오늘 또 앞으로 또 사건 사고 없이 잘 또 컨텐츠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3, 2, 1.
잘합시다.
야!
네! 컷! 컷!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빠가 뿌려요.
조심해. 오.
탄산 없어, 탄산 없어. 뿌려줘야 돼. 그래야지 사고가 안 나.
아, 그래.
바퀴.
바퀴, 바퀴, 바퀴.
바퀴.
형, 저한테 사고 안 나게 해줄게 내가.
그렇게 나랑 커플로 하고.
하고 싶어서.
사고 안 나게.
저한테 사고 안 나게.
사고 안 나게.
자, 가자.
오케이, 오케이, 박진 형님.
바퀴다 뿌리자. 야, 이 들아. 아이, 왜 뿌려, 미친.
잘했어.
아니, 바퀴에 뿌리라고, 이 들아. 야, 이 들아. 아니, 세차를 시켜놔, 막걸리를. 돈 이고.
기회까지 풀었어요.
야, 이
기회까지 풀었어요.
<laughs> 잘했어.
사고 안 나겠네. 사고 안 나겠네.
사고는 안 나겠네.
우와, 진짜 좋다. 우와, 크기 봐.
와, 진짜 크다.
와, 되게 크다.